아주 가끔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나는 순교할 수 있을까? 주님과 복음을 위해 과연 죽을 수 있을까? 또 맡겨주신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 죽을 수 있을까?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주님의 핏값으로 세우신 아현교회를 위해서 죽을 수 있습니까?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이루신 구원의 역사, 그 복음 전도를 위해서 죽을 수 있습니까? 맡겨주신 사명을 위해서 죽을 수 있습니까? 눈을 들어 하늘을 보면 하나님의 영광을 봅니다. 또 다른 세계를 보게 됩니다. 그 놀라운 세계를 보게 됩니다. 그 하늘을 품으면 순교할 수 있습니다. 그 하늘을 품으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이 세상하고는 다른 또 다른 세계가 우리를 위해서 준비되어 있고 주님의 은혜로 그 세계에 들어간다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죽음 앞에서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떨지 않았습니다. 무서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곧 다시 다가올 영광의 나라를 바라보았기 때문에, 그 찬란하게 빛나는 영광스러운 그 나라를 가슴에 품었기 때문에, 한 사람의 죽음을 통해서 그렇게 이 땅이 변화되고 수많은 사람들이 영원히 구원되어진다면 그 죽음은 가치가 있는 거죠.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객사하고 끝난 겁니까? 그게 아니죠. 그 영혼을 맞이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서 계셔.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세계로 그를 인도하실 놀라운 세계가 펼쳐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십자가의 길, 순교자의 삶을 사는 성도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교회는 부흥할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사단이 다스리는 흑암의 권세가 가득한 이 세상 어떻게 변화되고 새로워질 수 있습니까? 죽을 각오, 순교자의 각오가 있어야 그것이 가능한 겁니다. 그건 가치가 있습니다. 그와 같은 삶은 위대합니다. 그와 같은 삶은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 넘어오는 영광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품 안에서 잘했다, 영원히 그 품 안에서 하늘 영광을 바라보며 삶을 살아간다라는 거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늘을 품으면 순교할 수 있습니다. 죽음을 이기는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세상 넘어오는 세상이 있다라는 것을 바라보면서 그 영광의 나라를 바라보기 때문에 구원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든든히 세워나가, 솔직히 두렵고 떨리긴 하지만 그것이 가져다 주시는 놀라운 은혜, 이후에 있을 영광스러운 그날을 바라보면서 십자가의 길, 순교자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